안녕하세요. 힘이 없어 오늘. 추워져서. 오늘은 진도 들어가기 전에 4장부터 2장까지 단원 테스트 보고 갈게요. 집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바로 수업 듣지 말고 반드시 먼저 문제를 풀고 이 수업을 듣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반드시 먼저 풀어보세요. 자, 다 푸셨죠? 자, 1번. 해당 과정에서는 ATP가 기질 수준의 인산화에서 생성되죠. 그러니까 유기물질에 붙어있는 인산기를 떼어서 ATP 만드는 것을 기질 수준의 인산화라고 하는데, 해당 과정에서 그리고 TCA 회로에서 일어나죠. 그리고 화학삼투적 인산화는 먼저 막을 경계로 해서 수소이온, 즉 양성자 기울기를 먼저 형성한 다음에 그리고 그 농도 기울기를 이용해서 양성자의 농도 기울기를 이용해서 ATP를 합성하는 것을 화학삼투적 인산화라고 하죠. 2번 해당 과정은 산소 유무에 관계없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산소가 없어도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TP 생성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틀렸죠. 생성됩니다. X고 3번 피루브산이 TCA로에 직접 참여하지 못한다 그랬죠. 그래서 TCA로 들어가는 것은 아세틸-CoA, 밑줄이 지워져 버렸네요. 아세틸-CoA로 산화돼야 되는데 그러한 반응은 어디서 일어나냐면 미토콘드리아 기질에서 일어나죠. 해당 과정에서 포도당이 피루브산 두 분자 되고, 그런데 그 과정은 세포 기질에서, 그렇게 세포 기질에서 만들어진 피루브산이 미토콘드리아 기질로 들어간 다음에 아세틸-CoA로 전환되는데 산화 과정이라고 했죠. 4번 TCA로에서 FADH2가 생성되는 과정은 숙신산, 뭐 석신산이라고도 발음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알려드릴 때는 여기 잠깐 볼게요. 석신산 또는 숙신산, TCA로의 일부 과정만 쓰겠습니다. 석신산, 푸말산, 그리고 말산. 그러니까 더 구체적으로 이해하면 석신산이 푸말산 될 때 FAD가 석신산에 있는 수소이온과 전자를 떼어서 FADH2 만들죠. 그러니까 석신산이 푸말산 될 때 이렇게 써야 되고, 그런데 일부 교재에는 푸말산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험에 FADH2가 어디서 만들어지냐를 물어보면서 석신산이 말산으로 될 때가 있으면 그걸 답으로 골라야 되죠. 단 석신산이 푸말산이 될 때가 있으면 그걸 먼저 답으로 골라야 되고, 만약에 이것이 없다면 석신산이 말산 될 때를 답으로 골라야 되죠.
그래서 4번은 석신산이 푸말산으로 산화되는 것도 아셔야 되죠. 보세요. FAD가 석신산에 있는 수소이온과 전자를 떼었으니까 석신산 입장에서는 수소이온과 전자를 잃어버렸으니까 산화죠. 그리고 FAD가 FADH는 이 과정은 환원이고, 그래서 석신산이 푸말산으로 산화되면서 또는 푸말산 대신에 말산 해도 되지만 더 구체적으로는 푸말산. 5번 미토콘드리아 내막에서의 전자 전달은 양성자 기울기를 형성하고 양성자를 다른 말로 수소이온 이렇게 얘기하죠. ATP를 합성하는 데 쓰이는데, 그러니까 그 양성자 기울기가 ATP를 합성하는 데 쓰인다는 얘기죠. 아까 언급한 것처럼 이를 화학 삼투적 인산화라고 한다. 6번 산소 부족 시 근육세포에서 젖산 발효를 하는데 그 젖산 발효는 어디에서 일어나겠느냐? 세포에 더 구체적으로 세포 기질일까요? 아니면 미토콘드리아 기질일까요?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내용이에요. 많은 학생들이 미토콘드리아 기질로 착각하는데 세포 기질이죠. <clears throat> 7번 산소호흡과 발효 과정의 일부를 나타냈는데 가 과정은 피루브산이 에탄올 되는 알코올 발효, 나 과정은 피루브산이 아세틸코에로 되는 산화 과정, 그리고 다 과정은 젖산 발효죠. 기역, 보기 기역. 가에서 ATP가 생성된다. 알코올 발효에서는 크게 볼 때는 ATP가 생성되지만 더 구체적으로는 해당 과정에서 ATP가 생성이 되죠. 포도당이 피루브산 될 때. 따라서 기역 틀렸죠. 그러니까 가 과정은 그 좁은 개념에서의 알코올 발효를 얘기하는 거고, 됐죠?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 그림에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하지만 때에 따라서 알코올 발효에서 EATP가 생성된다 그러면 그것이 맞는 문장이 될 수 있죠. 이때는 해당 과정까지 전체 포함한 거니까. 됐죠? 자, 니은. 가와나에서 모두 탈탄산 반응이 일어난다. 탈탄산 반응이 일어난다는 얘기는 무엇이 만들어진다는 얘기? CO2, 이산화탄소 기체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죠. 그럼 가 과정에서 피루브산이 3탄수화물이고 에탄올은 2탄수화물이죠. 에탄올의 분자식 정도는 기억하셔야 돼요. C2H5OH. 피루브산은 343, C3H4O3. 그러니까 C3가 C2 되니까 당연히 CO2 만들어지죠.